박승수 선수가 심상치 않습니다. 뉴캐슬의 십팔 세 소년이 입단해서 당연히 이 부나 연령별 팀으로 갈 줄 알았는데 프리미어리그 프리시즌 경기에 계속 등판하고 있습니다. 뉴캐슬 한국 투어에서 후반 말미에 등장해 팀 분위기를 바꿀 때까지만 해도 한국 팬들을 위한 감독의 서비스로만 생각했습니다. 팀 동료들이 호의적으로 대하는 것이 의례적으로 그러겠지 했는데 에스파뇰과의 경기에 선발로 출장해 거침없이 플레이하는 것을 보고는 뉴캐슬 팬들이 경악했습니다. 어린 선수가 팀의 왼쪽 공격 라인에서 세계적인 선수들을 아랑곳하지 않고 제치며 전진하는 플레이를 펼치고 크로스를 올리고 활발하게 팀에 녹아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박승수를 내려보내지 말고 일 군에서 플레이하게 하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어린 소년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새 시즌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가능성은 적지만 이번 시즌 뉴캐슬의 상황이 많은 선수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손흥민 선수가 엠엘에스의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며 황희찬 선수가 유일한 프리미어리그로 남아있는 상황에 박승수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승수 화이팅!